안녕하세요, 경이랑입니다. 오늘 제가 버스킹을 잘 끝냈어요. 오늘 제가 아주 강렬한 메이크업을 했는데요. 스모키 화장입니다. 제가 이 메이크업은 처음 해봐서 오늘 그냥 뒤풀이 중에 잠시 시간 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<laughs> 네, 되게 뭔가 스모키 화장을 처음 해봤는데 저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아까 버스킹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 이제 뒤풀이를 즐기고 있어요. 되게 중간에 비가 와서 버스킹 하는데 조금 약간의 <laughs> 애로사항이 있었는데요. 다행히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환호해주시고 즐겨주시고 비가 비록 잠깐 왔지만 다행히 제 순서에는 비가 많이 안 와서 되게 잘 즐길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이 모습을 <laughs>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잠깐 켰어요. 오늘을 정말 인생 네컷 좀 한번 찍으려고요. 그래서 꼭 더 뭔가 이 <laughs> 얼굴을 남기고 싶네요. 네, 이제 제가 3주 동안 굉장히 강행군이었거든요. 평일에 일하고 주말 공연하고 평일에 일하고 주말 공연하고 이게 이어지고 있었는데요. 다음 주가 이제 좀 진짜 강행군의 마지막이에요. 그래서 다음 주 축가를 후로는 조금 더 느슨하게 제 생활을 하면서 공연도 음악도 열심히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냥 여러분들께 인사하고 싶었어요. 너무 감사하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이렇게 화장이 너무 잘 돼서 정말 많은 분들이 예쁘다고 많이 해주셨는데 스모키는 처음인데 앞으로도 계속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열심히 뭐든지 일도 음악도 공연도 연습도 게을리하지 않는 경이랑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조만간 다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